이번 문제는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 번 문제 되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첫 번째 지문에 여기 있는 poetry, 얘가 시예요, 시. 자, sharpens는 뭐냐면 날카롭게 하다란 뜻인데요. 그 말은 분명하게 하다란 뜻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는 분명하게 한대요. 뭐를요? 우리의 여기 보니까 감각을 그리고 만듭니다. 시가 만들어요. 우리가 더 날카롭고 그리고 삶을 완전히 아는 데에 도와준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있는 문장 자체가 지금 topic sentence라고 보셔도 됩니다. 시는 우리의 감각과 그리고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이해하게 만든다. 요 내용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잠시 동안 for a moment imagine 상상해 보래요. 자, 뭐를 상상하냐면 여기에 that절을 상상해 보라는 말이 되겠는데요. 너가 노력하는 거예요. 뭐 하려고? 묘사하려고. 뭐를 묘사합니까? 너의 친구 중에 한 명을 묘사하려고 잠시 동안 상상을 좀 해보래요. 그러면 너는 말할 거야. that절을 뭘? 너의 친구. 자, 그 친구는 키가 크고요. 파란 색깔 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 뺨에 점이 있고요. 혹은 빨간 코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말할 거래요. 자, 그러나 중요한 건 그러나죠. 자, 뭐가 중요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것이 오직 묘사를 하는데 이 사람의 겉모습, 그죠? 겉모습만 묘사를 하는 겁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말해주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너의 친구가 정말로 어떠한지를, 그 말은 그 사람의 성격을 얘기하는 거라서 여기에 예시로 뭐 습관이나 감정 여러 가지 등등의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을 표현할 수가 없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뭡니까? 어떻게 보면 문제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쌤이랑 조금만 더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자, 여기 볼게요. 당신은 find 하고 난 다음에 it이 가짜 목적어, 가목적어입니다. 자, 요게 진짜 목적어예요. 그러면 너는 발견할 겁니다. 띠리리 하는 것을 매우 어렵다라는 걸 발견하게 돼요. 자, 뭐가? 묘사하는 겁니다. 너의 친구의 내면을 묘사하는 게 진짜로 매우 어렵다라는 거를 알게 될 거예요. 비록 뭐일지라도 너가 느껴요. 너가 알고 있어. 정말 좋은 친구야. 어, 속속히 볼수록 너무너무 좋은 친구일지라도 너의 친구의 내면을 표현하는 것이 어려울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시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 방금 여기까지가 뭡니까? 우리 위에서 얘기했던 상상해봐라. 즉 두 번째 줄이었나요? 그 두 번째 문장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예시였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이 topic sentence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poetry, 시가 어, 우리의 감각을 깨우쳐주고 우리의 삶을 이해하는 걸 도와준다고 했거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나와요. 자, 좋은 시는 하면서 결국에 시에 대한 topic sentence가 나옵니다. 자, 시는요, 묘사를 합니다. 삶을 그런 방식으로. 자, 시가 뭐를 얘기해 주냐면 우리에게요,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에 대해서도 말해주고요. 그리고 그것이 즉 시가 도와줍니다. 당신이 알도록 그리고 세상을 사랑하도록. 근데 뭐만큼? 당신이 아는 만큼 그리고 또 친구를 사랑하는 만큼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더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맨 첫 번째 문장과 맨 마지막 문장이 제일 중요한 문장이었는데요. 이 두 문장을 포괄해서 우리가 정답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성공적인 시인이 되는 방법을 얘기해 주나요? 아니죠. 시인이 되려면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안 나오고요. 자, 이 번을 보니까 usefulness, 뭡니까? 이용, 이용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시의 이용입니다. 뭐 우리의 삶에서 시의 유용함 이런 거 아니고요. 자, 삼 번을 보니까 오해예요. 오해에 대한 얘기 했나요? 시를 읽는 것에 대한 오해 얘기 안 했고요. 자, 여기 보니까 어, 여러분 여기서 잠시만요. 음, 여기 봐봐 얘들아. 쌤이 어떻게 보면 해석을 했죠. 자, 우리의 삶에서 시의 유용성, 시가 어떻게 유용하다 그랬죠? 우리의 세상을 이해하고 알게 한다고 했으니까 정답이 이 번이죠. 그죠? 자, 삼 번은 오해입니다. 근데 우리가 시를 읽으면서의 오해가 생기는 얘기는 안 했고요. 여기에 바깥, 즉 외면의 특징을 묘사하는 게 어려워요? 아니요. 오히려 묘사하는 게 쉽고 내면이 어렵다고 했지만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시였습니다. 그래서 시가 안 들어갔고요. 밑에는 시적인 표현, 그 표현에 의해서 생각을 전달하는 방법, 그 얘기를 한 게 아니죠. 결국에는 시와 우리 생활의 연관성이 정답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번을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